안녕하십니까, 우량감자입니다. 오늘은 어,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일 일 어, 근로자의 날이죠. 근로자의 날. 어, 오늘은 유급, 유급 휴일입니다. 어, 그래서 근로자들한테는 원래 일하지 않는 날은 시급이 계산이 안 되는데, 예, 오늘은 일을 안 하고 쉬어도 어, 유급입니다. 어, 어, 근로자한테는 좀 좋은 날이죠. 어. 자, 오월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사월달 제 수익, 수익은 못 났죠. 손실이 났죠. 어, 손실 공개하고, 어, 그리고 앞으로 이제, 어, 사월 말에 피씨가 발표됐고, 이제 오월 에프오엠씨가 이제, 어, 오월 이일 새벽, 우리나라 시간으로 오월 이일 새벽에 예, 발표가 됩니다. 어, 에프오엠씨가, 아, 회의가 열리는데, 아, 동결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그래서 뭐, 어, 파월이 매파로 뭐 어쩌고 저쩌고 이 말들이 많죠. 근데 뭐 크게 뭐 중요한 건 아니다. 어, 그렇지만 매크로 지표랑 함께 보고, 그리고 수익 공개하고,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될지 한번 또 한번 달달이 생각해 보면서, 어, 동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럼 항상 하던 대로 매크로 지표 보시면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는 결국 뭐 또 뭐 막 올라갈 거라 그러더니 또 사 점 육 대에서, 어, 움직이고 있습니다. 달러 지수는 참 안 떨어지네요. 백육에서, 어, 등락을 반복하고 있고요. 근데 계속 달러가 강합니다. 에, 원달러 환율은 이제 천삼백 원대는 그냥 무난하게 적응돼 있는 것 같죠. 이제 천삼백팔십오 원, 천사백 원을 돌파하느냐 마느냐, 에, 계속 지금으로 봐서는 상승 추세에 있는데, 글쎄요, 어, 일본 엔화도 약세이고, 그래서 달러가 지금 강해지는 것 때문에, 에, 원, 원달러 환율도 이런 것 같긴 한데, 에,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고환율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뭐, 어, 뭐, 혹-, 혹자는 얘기하죠. 뭐, 스태그플레이션 가능성 얘기도 하고, 그래서 스태그플레이션이 오면은 달러랑 금, 그래서 지금 달러랑 금이 강세죠. 달러랑 금이 강세인 걸로 봐서도 뭔가 스태그플레이션의 냄새가 난다라고, 어, 저번에 지디피도 발표됐는데 지디피도 그렇게 좀 뭐 센 건 아니고 약하게 나왔다, 예상보다 약하게 나왔다 그래가지고 뭐 스태그플레이션을 얘기하는데, 글쎄요. <laughs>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예측은, 예측은 할 수 없다. 그래서 우리는 대비를 하고, 어, 어, 미리 뭐 예측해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대응을 하는 것이니까, 어, 아직은 뭐 그쪽으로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예. 그리고 금 선물 보시면은, 어, 이천삼백십 지금 박스권 돌파해서 계속 상승 추세입니다. 상승 추세. 예. 계속 강세입니다. 골드가 강세고, 유가는 뭐 강세로 갈 거라 그러더니 계속 뭐 안정적으로 움직이고 있죠. 참 희한합니다. <laughs> 안정적으로 움직이고 있고, 그래서 지금 뭐 이거는 이게 지금 물가에 뭐 무슨 큰 영향을 준다든지 그런 거는 없어요. 어, 그런데, 음, 사월 말에 그 근원 피씨랑, 어, 그 피씨가, 어, 발표가 됐죠. 어, 어, 보시면, 음, 아, 컴퓨터가 너무 느려졌어요. 예, 보시면 근원을, 근원 피씨가 주로 지금 연준에서 보는 지표인데 와이오와이로 보시면, 어, 이 점 팔, 어, 전, 전하고 동으로 나, 같게 나왔는데, 예, 전, 전번 수치랑 같게 나왔는데 예상치보다는 높게 나왔어요. 예상치보다 높게 나와가지고, 아, 이것 때문에 지금 미국 지수가 지금, 아, 안 좋은데. <laughs> 그, 아, 안 좋아요. 하여튼 그래서 근원 소비자 물가 와이오와이로는 이 점 팔 퍼센트, 그리고 엠오엠으로는 영 점 삼, 예상치에 부합을 했습니다. 그래서 근원 말고 보시면 와이오와이로 이 점 칠, 예상보다도 높게 나왔고, 예, 이전 지, 이전 지표보다 훨씬 높게 나왔죠. 예, 높게 나온 것 때문에 지금 미국 지수가 지금 난리입니다. 난리. 예, 난리. 그래서 네, 여러분들 보시면 참 희한하죠. 이제 사월 말이 되고 오월이 다가오니까 이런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지금, 어, 안 좋은 쪽으로 방향을 틀었어요. 안 좋은 쪽으로 다 지금 반영을 하고 있죠. 예, 보시면 지금 오월이잖아요. 오월 들어가면서부터 자, 계절성입니다. 미국 에스앤피 오백의 예, 계절성인데 오월부터 안 좋죠. 오월, 오월부터, 오월부터 안 좋다. 특히 오월, 오월, 사월까지는 괜찮은데 요번에 사월 달에도 좀 안 좋았죠. 사월 달에도 안 좋았는데 오월부터 안 좋고요. 이게 평균 average가 영 점 이니까 이게 차이가 average 차이는 이거는 굉장히 큰 거다. 그래서 오월, 유월까지 안 좋고요. 칠월 달에 반짝 좋았다가 칠월 달이 서머 랠리죠. 서머 랠리.
서머 랠리 한번 오고 그 다음에 팔, 구월 전통적으로 안 좋다. 예. 아시면 되시겠고, 이거 그러면 우리나라는 다르냐? 우리나라는 더 심하다. 우리나라는 오월 보시면 아예 영 점 오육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 유월, 그리고 칠월 반짝 반등, 팔월, 구월, 구월이 최악의 달이고 이제 시월부터 반등을 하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오월달 들어오시면은 아, 대부분은 안 좋습니다. 아, 주식이 안 좋기 때문에 Sell in May가 이래서 나온 거죠. Sell in May, Sell in May. 오월 달엔 팔아라. 오월 달엔 팔고 그냥 휴가 가버려. 쳐다보지도 마. 그러는데 칠월에 잠깐 서머 랠리 오고 그러니까 여기에서 어, buy the dip, dip 하는 투자자들도 있고요. 그래서 buy the dip을 언제 하냐? 그러니까 장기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어, 오월부터, 어, 오월부터 어, 구월까지, 어, 시월 말까지죠. 시월 말까지. 그래서 할로윈 전략을 쓰는데 시월 말까지 쉰다. 쉬거나 아니면 낙폭 과대한 것들 주워 담는다. 우량한 주식들을 주워 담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파는 것도 파는 건데 에, 주워 담아야 되는 사람은 주워 담아야 된다. 줍줍의 시간이죠. 줍줍의 시간이 다가왔다. 어? 누구는 팔지만 이제 우리 같은 이제 자산 컬렉터들은 이때가 어, 사는 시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음, 그래서 지금 오늘 이제 FMC 회의가 열리고 동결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동결, 동결 예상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열 시 이십팔 분, 아, 어저께, 어저께 지금 미국 지수가 좀 너무 많이 크게 요동치는 바람에 제 수익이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laughs> 미국도 많이 버-, 잘 버텼었는데, 예. 그래서 보시면 이제, 아, 자, 그나마 그래도 한국 주식이 잘 버텼는데 한국 주식은 오늘, 오늘이 쉬어가지고, 어, 아니, 그러니까 미국이 먼저 두들겨 맞는 바람에 지금 한국에서는 뭐 그나, 그나마 버텼어요. 버텼고, 어, 그나마 버텼고요. 어, 한국 주식이 버텼는데 미국 주식에서 많이 당했고 옵션에서 특히 많이 당했습니다. 옵션에서 아, 요번에 좀 크게 당해가지고 옵션이 다 까먹었어요. 그래서, 어, 손실은 마이너스 육백오십구만 이천. 이거 대부분 옵션에서 손실이 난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일 점 오팔 퍼센트. 어, 코스피가 약 일 점 일 점 구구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 예, 그나마 선방을 했죠. 옵션만 아니었으면, 옵션에서 크게 안 당했으면은 그나마 선방을 많이 했을 텐데, 그냥, 예, 안타깝습니다. 안타까운데 어쩔 수 있겠습니까? 시간은 되돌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 누적 수익은 일억 백만 원 정도로 조금 낮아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한국 주식도 손실이 났고요. 어, 한국 주식, 미국 주식 비중이 조금 올라갔는데 뭐 몇 가지를 좀 더 추가로 사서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고 골드 보시면 골드가 좀 많이 올랐어요. 골드 가격이 많이 올랐고 그나마, 어, 리츠도 조금 많이 선방을 해줬습니다. 근데 지금 제일 안 좋은 게 채권이죠, 채권. 근데도 불구하고 보시면 채권이 안전자산인지 몰라도 보시면 채권이 그렇게 평가 수익이 더 났어요. 오히려 평가 수익이 더 많이 났고, 어, 이자도 받았기 때문에 채권 이런 데서 좀 많이 버텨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현금 부-, 비중도 조금 많이 올라갔고요. 그래서, 어, 제 한국 주식은 십오 퍼센트로 돼 있는데, 요것도 사실 한국 주식에서, 어, 어, 미국, 미국 지수 이티에프를 좀 들어가 있어서 이티에프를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 한 십, 요것도 한 십삼 퍼센트에서 십사 퍼센트 정도 될 것 같고요. 한 일 퍼센트 정도는 미국 겁니다. 그래서 미국 주식이 십삼 퍼센트이긴 한데 거의 한 십사 퍼센트 정도로 비슷비슷할 겁니다. 예, 그리고 옵션 십사 퍼센트, 골드가 지금 계속 올라가지고 지금 십삼 퍼센트까지 돼 있는데 이거 조금 비중이 높아요, 골드. 그래서 조금 덜어낼까 생각 중이고요. 그리고 채권도 삼십육 퍼센트면은 요거는 뭐 삼십육 퍼센트면은 양호한 것 같아요. 그리고 골드만 조금 비중이 높은데 골드를 조금 팔아서 채권으로 옮겨갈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역시 자산 배분을 하면은 조금 이렇게 좀 손실이 많이 날 때 버텨주는구나. 그런데, 어, 오월 달부터, 오월부터, 어, 시월까지 어떻게 버틸 수 있을지 약간 조금, 조금 두렵긴 합니다. 두려운데 그런 걸 버텨야 장기 투자자가 되겠죠. 올바른 장기 투자자가 됩니다. 예.
예, 그런 상황이고, 예, 잘 버텼다, 아, 라는, 어, 생각으로, 어, 그냥 자위를 하고 있습니다. 자위를 하고 있는 거고, 어, 조금 더 옵션에서 잘 했으면은 더 많이 버텨줬을 건데 오히려 수익이 났을 수도 있을 거고, 있었을 거고, 그런데 조금 아쉽습니다. 어, 오월부터는 좀 더, 어, 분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지금 미국이 지금 어제, 어, 굉장히 많이, 어, 에스앤피가 어저께 종가상으로, 아, 종가상으로 일 점 오칠 퍼센트, 나스닥은 더 크게 받았죠. 그리고 오늘 조금, 오늘 안정화 안 되면 내일 또 한국 주식이 크게 영향을 받을 것 같은데, 오늘도 음봉으로 마감을 하면, 에, 에, 최저점은, 저점은 사천구백 선까지는 밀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 이제 이게 몇, 이평선이 어떻게 되지? 백이십이 평선인가요? 어, 백이십이 평선까지는 밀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육십 일은 이미 뚫렸고 밑으로 하향 이탈한 상태고, 백이십일 이평까지 밀 것 같습니다. 어, 밀 것 같은데 그건 모르죠. 어, 요 선에서 다시 사천구백팔십 선에서 다시 버텨줄지 어떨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건 뭐, 어, 그거 알 수가 없겠죠. 어, 장시작을 했네요. 장시작을 했고, 음, 장시작을 했고 에스앤피 오백이랑 나스닥 다 밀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골드는 조금 반등을 하고 있고, 골드 하나 좀 팔았는데 아이고 좀 아쉽네요. 어, 그리고 리츠도 반등하고 있고, 그 다음에 채권도 좀 반등하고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오늘 좀 주식도 좀 반등을 해줘야, 어, 파월이 어떻게 발언할지는 모르겠는데 반등하면 반등하는 대로 또 대응을 해야 되겠죠. 예, 어쨌든 간에 자산을 collect한다, 자산을 collecting한다, 자산을 모아간다는 생각을 가지고, 어, 또 이렇게 충분하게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면은, 많이 떨어지면은 이건 이제 매수의 기회다라고 생각하시고 저는 대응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도, 어, 대응 잘 하시고, 어, 오늘, 어, 잘 쉬셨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내일 또, 어, 새로운 한 주인가요? 어, <laughs> 며칠 안 남았죠? 또 한 주가 마감이 되네요. 그러면 내일이, 내일이 목요일인가요? 예, 목요일이니까 <laughs> 이틀 만에 또 한 주가 마감이 되네요. 오월 둘째 주가 또 시작이 되고, 둘째 주 오월 구일은, 어, 옵션 만기일이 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잘들 대응하시고, 어, 현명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우량감자였습니다.